만원의 기적, 작은 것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절대 불평하지 않습니다. 매달 1만 원씩 후원하는 분이 많은데 이분들에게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후원한 10,000원이 어디에 쓰일까? 과연 도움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료급식소를 운영하다 보면 식재료 외 지출되는 게 상당합니다. 월세, 전기세, 가스비, 기름값 등 정작 무료급식에 들어가는 비용을 계산하면 비중이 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의미가 다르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 금요일마다 1만 원씩 후원한 분들의 금액을 모아 온전히 무료급식 비용으로만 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쌀, 김치, 국, 반찬, 떡, 간식 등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다른 곳에서 충당하는 것이 아니라 1만 원씩 후원하는 분들이 지불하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루는 온전히 1만 원씩 후원한 분들이 무료급식을 대접하는 셈이죠. 그래서 당신은 위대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일이고요. 기적의 단초를 여는 것입니다. 후원자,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도 무료급식의 큰 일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입니다.